아니 그러면 모두에게 좋은 음식은 진짜 없나요? 특히나 영양학적으로 봤을 때 많이 얘기하시는 이 계란, 완전 식품이라는 이야기를 하죠. 이런 음식이 어떻게 나한테는 병의 원인이 되냐? 햇빛이 쨍쨍 쐬는 곳에서 물을 기르면 완전히 병든 특성을 띠는데 태양이 나쁜 자연일까요? 태양은 우리 생명의 아주 중요한 구성 요소이나 이 식물에서 적정 강도라는 게 있는 거죠. 그 자체가 절대적으로 좋고 나쁨을 구분하지 않아요. 다만 내 극성이 어느 극성 안에 있고 이런 환경에서 잘 자라간다의 의미지 음식도 똑같거든요. 계란이 나쁘다고 하는 게 아니고요. 계란이 좋다는 것도 아니고 계란이 잘 맞는 사람이 있는 거고요. 그 사람에게는 약이 되는 음식이 다른 사람에게는 독이 된다. 이제 많이 묻는 질문들에 대한 답을 오늘 이 기본적인 이론을 바탕으로 한번 답변을 드려볼 건데, 제가 많이 물어보시는 게, 아니 그러면 모두에게 좋은 음식은 진짜 없나요? 특히나 영양학적으로 봤을 때 많이 얘기하시는 이 계란, 완전 식품이라는 이야기를 하죠. 영양적으로 완벽하고 이런 음식이 어떻게 나한테는 병의 원인이 되냐, 이해가 안 됩니다. 이걸 한번 제가 예시를 들어볼 건데, 보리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보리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습한 환경에서는 썩는 특성을 갖고 있어요. 이 보리가 물에 가면 물이 많은 환경에서 썩는다라는 특성을 봤을 때 보리 입장에서는 물은 힘든 대상이죠. 근데 물이 나쁜 자연 환경일까요? 물은 아주 필요한 우리 몸의 생명이 중요한 요소인데 하필 보리한테는 물만 닿으면 썩어간다. 보리 입장에서는 물이 꼴도 보기 싫을 수도 있는데 과연 물이 자연에서 나쁜 요소를 구성하는 걸까요? 그렇지 않죠. 반대로 무를 한번 보면 무는 태양을 상대적으로 피한다고 했지 태양이 필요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아주 햇빛이 쨍쨍 쐬는 곳에서 물을 기르면 본인의 극성이 완전히 병든 특성을 띠는데 그렇다고 해서 태양이 나쁜 자연일까요? 태양은 우리 생명의 아주 중요한 구성 요소이나 이 식물에서 적정 강도라는 게 있는 거죠. 받아내야 되는 강도. 그래서 이 물과 태양과 공기라는 자연 요소는 그 자체가 절대적으로 좋고 나쁨을 구분하지 않아요. 다만 내 극성이 어느 극성 안에 있고 이 자연의 질서 속에 내가 어디에 있기 때문에 이런 환경에서 잘 자라간다의 의미지 음식도 똑같거든요. 계란이 나쁘다고 하는 게 아니고요. 계란이 좋다는 것도 아니고 계란이 잘 맞는 사람이 있는 거고요. 그 사람에게는 약이 되는 음식이 다른 사람에게는 독이 된다. 이게 자연 환경으로 이해하시면 조금 더 와닿으실 것 같아요. 또 두 번째 질문, 이런 질문도 많이 <laughs> 하시거든요. 내 주변에 마음대로 먹어도 건강한 사람들이 있더라. 옆에서 보니까 막 타입도 모르는 생각하는 거 막 다 섞어서 먹는데 너무 건강한데 이거 뭐냐. 자, 이거 얘기를 한번 들어볼 텐데, 자, 다시 한번 보리로 돌아와서 보리 중에 아주 극도로 뜨거운 환경에서 자랄 때는요, 보리가 상대적으로 커지는 동시에 약간의 수분을 찾아가는 극성을 띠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이걸 보고 이 사이즈가 크고 더운 환경에서는 적절한 수분을 좀 찾아가는 걸 보면서 아, 역시 물이 많아야 보리는 건강하다고 우리가 해석하지는 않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식물의 건강을 구성하는 여러 요소들 간의 반응에서의 이 상관관계를 보면 어떤 특성 하나만을 가지고 이게 건강하다 나쁘다라고 판단하기 어려운 게 이게 어떤 과정에서 이런 변화를 나타냈냐라는 거거든요. 대표적으로 체형이 크다고 무조건 건강할까요? 저희는 여기서 특히나 남성분들 중에 운동을 많이 하는 S타입 분들을 보면요, 근육이 많이 커서 좋은 걸로 보이는데 S타입 분들 중에 특히나 신장이 망가진 보디빌더들을 제가 많이 봐요.
겉으로 볼 때는 아주 멀쩡하고 건강해 보이는데 그게 가장 건강할 걸까요? 또 반대로 M타입 분들 중에는 유독 체중이 마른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아서 M타입이면 뭔가 약간 체중이 좀 있는 게 건강해 보인다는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M타입 분들 중에 보면 체중이 막 보기 좋고 풍채도 있어 보이는데 속이 썩어 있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갖고 있는 특성을 고려했을 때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하나의 딱 지표를 가지고 건강하다라고 판단하는 거에 문제가 상당히 많다는 거죠. 진짜 건강한가 하는 게 무엇일까를 우리가 한번 고민해 봐야 되고, 또 하나 이 식물 예시를 드는 이유는 물론 이런 뜨거운 태양 환경에서 적응하기 위해서 상대적으로 수분이 너무 많이 날아가면 안 되기 때문에 수분을 찾아가는 건 아주 유용한 방법이죠. 그렇지만 이런 식물조차, 이런 보리조차도 햇빛이 조금 덜 쬐고 덜 습한 환경에서 자랄 때가 가장 최적의 효율을 낼 거예요. 그 말은 그 건강하다고 하는 분이 만약에 더 잘 맞는 환경의 음식들을 만나면 사실 더 좋은 에너지를 낼 수 있는 몸인데 딱 거기까지밖에 못 쓰고 있는 거거든요. 이 건강이라는 건 상당히 상대적이다 보니까 나보다 이 사람이 건강한 것 같은데 억울해하실 거 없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잠재력을 내가 얼마나 발휘하면서 살고 있는가, 여기에 조금 더 포커스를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제가 여기서 이제 최근에 많이 고령의 환자분들 중에 정말로 겉으로도 건강하고 검사를 해봤는데 정말 속속들이 다 건강한 분들이 정말 있어요. 저는 그러면 왜 오셨나 싶을 정도로, 왜 오셨냐면 보통 가족이 병들어서 가족 때문에 따라오는 경우들이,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와서 검사를 해봐도 너무 멀쩡하고 허대도 좋은 뿐만 아니라 데이터가 다 좋아요. 이런 분들은 이상하다 싶어서, 근데 보면 나중에 다 신기한 것 중에 하나는 본능적으로 본인들에게 맞는 걸 찾아가고 있는 분들이에요. 예를 들면 제가 최근에 한 분 기억이 나는 게 M타입 환자분이었는데, 환자도 아니죠. 워낙 건강하셔서 가족분들이 다 중증 환자셔서 오셨는데 그분이 인생 소울푸드라고 뽑는 게 육회예요. 육회. 그래서 육회를 너무 좋아하셔서 에너지가 빠질 때마다 육회를 먹으면 힘이 너무 난대요. 그래서 본인의 손자도 항상 육회를 어릴 때부터 먹였어요. 근데 할아버지는 M타입인데 손자가 S타입이에요. 손자가 지금 초등학생인데 병이 들어서 왔는데 할아버지는 너무 에너지가 넘쳐요. 식사를 보니까 정반대인데 본능적으로 그 할아버지는 실제로 본인 에너지를 너무 뿜어내면서 사시고요. 에너지가 떨어질 때마다 뭘 보양하는지 물어보면 사슴고기, 육회. 그러니까 본인들이 원하는 걸 본능적으로 찾아가는 분들이거든요. 물론 100%는 아니죠. 그 안에서 섞여 있는 것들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나에게 에너지를 주는 요소가 뭔지를 알고 그 안에서 섭취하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건강한 경우들을 많이 본다는 거죠. 또 하나, 이 건강이라는 게 음식만으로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제가 아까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발산한다는 의미가 그분을 얘기를 해보면 M타입 중에서도 에너지가 뿜어져 나오는 M타입인데 그거를 정말 숨기지 않고 살아가는 분이에요. 막 사업을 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이뤄내면서 살아가니까 그 에너지가 응축될 겨를이 없이 계속 발산하면서 사시다 보니까 너무 즐겁게 살아가는 거죠.
우리가 몸을 구성하는 건 음식은 내 세포를 이루는 중요한 재료이지만 내가 어떤 환경에 처해 있고 어떤 사람들을 만나면서 또 어떤 자연 환경 속에서 살아가느냐가 내 몸을 결정한다는 관점에서 봤을 때 아까 보리의 예로 들어와서 아무리 내가 보리의 특성이라고 하더라도 극도로 햇빛이 쬐는 환경에서는 버티기 힘들어요. 그럴 때는 물을 찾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즉 상대적으로 과거에 이제 저희가 강의에서 얘기 드린 것처럼 몸, 마음, 영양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의 축이라도 무너지면 몸이 무너지지만 나머지 축이 강하게 버텨주고 있을 때는 이걸 버텨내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음식이 중요한 거는 맞지만 음식만으로 모든 걸 바꾼다는 생각은 한 번은 조금 바꿔보실 필요도 있는 관점이다. 그 얘기를 오늘 좀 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저는 S10인데 저는 항상 몸이 나빠졌을 때 저도 100%를 못하고 나빠지는 순간들이 오면 이 테두리 안에서 계속 돌아가려고 노력을 해요. 저는 제 아내가 실제로 M23 타입인데요. 저는 그래서 음식도 찾을 때 항상 M23의 특성을 최대한 찾으려고 하거든요. 이거 뒤에서 한번 얘기를 드려볼게요. 이게 이제 이 특정 식품에 대한 원리인데요. 저희가 사람의 특성을 왜 이렇게 많이 나누냐? 특히 환자분들이 육류를 아주 좋아하셔서 육류를 기준으로 나누고 싶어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뭐 육류 중요하죠. 에너지를 내는 원료도 맞고요. 근데 이 32가지로 특성을 나눈다는 핵심은 뭐냐면 내 몸이 갖고 있는 에너지를 봤을 때, 저는 이제 S10이라는 특성으로 봤을 때 저한테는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우리가 흔히 보통 식품이라고 하는 먹었을 때 나한테 에너지를 주는 곳들이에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그 중에서 특히 나에게 에너지를 더 많이 만들어주는 곳이고요. 여기 있는 것들은 나에게 아주 특별한 에너지를 만들어주는 곳들이에요. 저희가 이거를 숨기지 않고 저희만의 비밀로 안 하고 다 알려드리거든요. 매번 나가는 처방전에 저희가 이걸 분류해드려요. 내가 오늘 상태다, 어떤 상태다라는 걸 고려해서 특정 식품이라고 적어드리는 것들은 나에게 특별히 더 맞는 것들이에요. S10이라는 사람한테 맞는다고 해서 S18이라는 타입한테 양배추가 독이 되냐? 그렇지 않아요. 나에게는 특정 식품이지만 누구에게는 보통 식품일 수 있고요. 나에게는 특정 식품이지만 누구에게는 좋은 식품에 머물 수가 있는 것들이죠. 결국은 아까도 설명드린 내가 S10이라는 특성을 찾는 거의 핵심은 S10이니까 난 S타입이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에너지를 가장 잘 끌어주는 관계가 누군지를 찾으려는 노력들을 하셔야 된다는 거거든요. 저는 M23이라는 특성을 항상 찾아가려고 노력해요. 사람도 만나려고 하고 음식도 만나려고 하고 자연환경도 그런 환경을 찾아가려고 노력하는 거죠. 반대로 여기서 여기까지는 아무리 제가 몸이 좋던 나쁘든 금기식품이라는 의미는 제 에너지를 깎아먹는 것들이에요. 얘네들을 만나면 몸이 계속 비실비실하게 되는 것들, 이걸 우리가 금기식품이라고 분류하는 거죠. 크게 이제 SM으로 나눴을 때 S타입에게 약이 되는 게 M타입에게 독이 된다, 이런 특성을 봤어요. S타입 안에서도 여기에 약이 저기에 독이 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하지만 그 안에서 가장 나를 나답게 내 에너지를 가장 극도로 최고의 효율로 끌어내주는 상대가 다르다는 거, 그걸 오늘 꼭 여러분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관점에서 이제 처방전을 발행해드리고 나한테 맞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찾는 건데, 저희가 이 생태균형 의학이라고 하는 게 사실 하고 싶은 게 상당히 많아요. 여기 이제 제가 적어놨는데, 저는 어쨌든 이제 박사님 저희 아버지니까 아버지 하신 연구들을 가지고 철학적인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용어로 또 현대과학적인 용어로 풀어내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시도를 계속하고 있는 거고요.
또 예방의학으로서의 가치를 넘어가서 이제는 정말 개인 맞춤형이라는 게 S10 안에서도, S10이라는 특성 안에서도 내 몸이 어떤 상태이고 어떤 병을 가지고 있고 어떤 에너지 상태인가에 따라 그걸 더 끌어내주는 상태가 조금씩 또 그 안에서 달라져요. 저희는 지금 그걸 더 세분화하는 분류를 찾으려고 지금 노력 중인데 그런 형태들의 연구를 계속 하고 있고요. 결국은 사실 오늘 이것 중에서 제일 강조하고 싶은 게 사실 마지막 생태균형 의학이라는 거에서 저희가 이제 계속 많은 환자분들을 만나고 너무 바쁘지만 힘들지만 계속해서 더 많은 분들이 와주시는 게 감사한 이유가 하나가 저는 이걸 꼭 하고 싶거든요. 아까 설명드린 이 생태균형 의학이라는 게 사람의 포커스를 맞추고 시작한 거는 아니에요. 사람도 자연의 생태계 일부로서 이 자연의 질서를 우리가 순응하면서 살아가는 이 과정을 이해한다면 동물들도 우리가 건강하게 만들어줘야 되고 식물들도 건강하게 만들어줘야 될 의무가 저희한테 있거든요. 우리가 이 만물을 주관한다라는 의미, 만물을 내 마음대로 취하고 내가 먹고 싶은 형태로 먹는다가 아니라 그 만물이 갖고 있는 특성, 그 식물, 동물이 갖고 있는 특성을 가장 최적의 형태로 내주고 그게 가장 필요한 사람에게 갈 수 있도록 허락해주고 양보해주고 서로를 위해서 이거를 도와주는 거거든요. 그 관점에서 이 지속 가능한 건강 생태계라는 게 정말 항상 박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지역 농산물들이 요즘 거의 다 자리를 못 잡아요. 일단 첫 번째로요. 일단 재배가 좀 어려워지고요. 점점. 일단 맛이 현대인들의 입맛에 안 맞아요. 자극적이고 달아고 과일이 무조건 달아야 인기가 많고 신맛이 나야 되는 과일을 단맛이 나야 팔리니 이거 뭐 제대로 된 원래 특성을 살리는 과일들이 자리를 잡기가 너무 힘들어진 세상을 저희는 바꿔야 된다고 보는 거거든요. 식물이 갖고 있는 본연의 극성이 가장 잘 살아날 수 있는 환경을 이 생태균형의학적 관점에서 해석하고 길러내야 되고요. 동물도 마찬가지로 살찌고 병든 돼지가 부드럽고 많고요. 기름이 많이 껴있는 입에서 살살 녹는 우리가 1등급 소라고 불려지는데 그게 정말 인간에게 건강하냐에 대한 관점을 우리가 한번 봐야 된다는. 그래서 이 기본적으로 생태균형의학은 전방위적으로 이 자연 생태 해석하는 관점이기 때문에 각각의 생물들, 동물들, 식물들이 갖고 있는 특성을 가장 끌어내주는 자연을 우리가 만들어주자. 그러기 위해선 힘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저희가 혼자 할 수가 없어요. 저희가 막 소를 아무리 기르고 싶어도 저희가 기른 소를 아무도 안 먹어주면 돈도 안 되지만 이거 지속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강의를 통해서 또 이런 환자분들 계속 만나서 사례들을 만들고 이런 게 힘이 모이면 정말로 우리가 사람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동물을 건강하게 하고 식물을 건강하게 하는 이런 문화까지 확산하고 싶은 게 저희 욕심이고 그런 거에 여러분들의 힘을 좀 합해 주셨으면 좋겠어서 오늘 이런 내용들을 좀 이야기를 해봤고요. 네, 마지막은 뭐 뻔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생태균형의학을 우리가 어떻게 실천하는가 할 때 내가 하루하루 먹는 행위를, 저 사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저도 이제 요즘 너무 바쁘다 보니까 한동안 우리가 왜 하루 세 끼를 먹어야 될까? 그냥 뭔가 이 알약 하나가 딱 돼서 먹으면 배도 딱 차고 필요한 영양분도 다 채워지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우리는 하루 세 끼를 이렇게 피곤하게 먹도록 생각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 먹는다는 행위의 의미를 많이 고민해 보게 됐는데, 이 먹는다는 건 말씀드린 것처럼 매 순간순간이 자연과의 만남이에요. 자연과의 이 교감이고 대화거든요. 한 끼를 그냥 때운다 넘긴다가 아니라 한 끼를 먹는 그 순간순간 계속 이 자연을 느끼고 만나는 과정으로 생각하니까 계속 이 의미를 되뇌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식사라는 건 여러분들도 이렇게 힘들게 사는 게 왜 이렇게 먹기가 쉽지 않고 시간도 많이 드나 하지 마시고, 내가 이 과정 속에서 또 하나의 자연을 만나고 있구나, 이 생각으로 한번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매일 먹는 음식의 어떤 음양의 균형, 자연 속에서 어떤 상태에 내가 처해 있는가를 매 순간 고민하면서 이 자연의 질서를 내가 어떻게 따라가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면서 음식을 드셨으면 좋겠고요. 뭐 뻔한 얘기들이죠. 식사 시간의 어떤 양, 규칙성을 잘 유지하는 것도 이것조차도 자연의 질서고요. 자연의 식품 위주의 식단 구성, 가공식품을 최소화하고 자연의 상태에서 가장 건강하게 자란 음식들을 찾으려는 이 연습들, 습관들. 그리고 이제 계절을 활용한다는 게, 제가 항상 이 제철 음식들을 많이 강조드리는 게, 제철 음식이라는 건 그 계절의 기운을 가장 잘 타고난 음식들이에요. 그 계절의 에너지를 가장 갖고 있는 그 음식들이 내 현재 상태에서 제일 필요한 것들을 가장 채워줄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계절이 갖고 있는, 특히 저는 S타입이다 보니까 제철 해산물은 죄송하지만 좀 비싸더라도 다 사 먹습니다. 이때만 먹을 수 있는 해산물들 아깝지 않아요. 저는 돈은 쓰는데 아깝지 않아요. 그런 식의 이 제철이 갖고 있는 그 에너지를 내가 이 자연의 흐름을 따라간다, 이 자연의 질서를 순응한다는 관점에서 드실 수 있으면 좋겠고, 또 저는 이제 치료하다 보면 이 세 번째 부분이 자기 이해라는 게, 특히나 이제 중증 환자분들을 치료하다 보면 참 눈물을 흘리는 일들이 많으세요. 몸 상태를 얘기하다 보면 제가 항상 성격, 특성에 대한 이야기로 연결되다 보면 이 유전체 타입이라는 건 내가 갖고 있는 이 본연의 특성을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 특성을 이해하다 보면 나를 많이 돌아보게 돼요. 내가 특성이 어떻다는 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를 바라보는 거에 더해 내가 어떤 주변 환경에 어떻게 반응하냐라는 특성이거든요. 그걸 보다 보면 아, 내가 이런 환경에선 이렇게 반응해야 될 몸이었는데 그걸 내가 못 해왔구나, 내 특성을 정말 정반대로 써왔구나를 많이, 저도 그렇지만 환자분들 많이 반성을 하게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 특성을 얘기해드리면 아, 맞다, 맞다, 이거 원래 그런 특성이었는데 그렇게 살지를 못해왔다. 그러면서 내가 원래 살아야 될 방식들을 하나씩 찾아가는 걸 보면, 저희가 여기가 치료를 하는 곳인지 <laughs> 상담을 하는 곳인지 뭔가 인생을 막 저희가 <laughs> 저는 그런 능력이 없는데 저는 항상 이 특성을 바라보는 관점에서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치료라는 게 어떤 음식을 먹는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특성을 이해하고 어떤 부족한 부분들을 채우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를 고민하는 방식으로 사용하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사실 치료가 어느 정도 끝나면 제가 이 후반부를 많이 강조드리는 게, 오늘도 계시는 것 같은데 제가 치료가 끝났다라고 표현하는 분들한테는 마지막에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치료가 끝났다는 게 이제 안 아프실 겁니다가 아니라 이제는 제 말보다 내 몸의 말을 들으시면 됩니다. 제가 괜찮습니다라고 설명한 음식이더라도 몸이 만약 먹고 불편하다고 표현하시면 몸의 말이 맞으니까 이제 제 말 듣지 마시고 몸의 말 들으시면 됩니다라는 시기가 다들 오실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 몸의 반응을 관찰하는 이 습관이에요.
뭘 먹었을 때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지, 그게 내 몸이 왜 이런 반응을 나타내는지 이해하시다 보면 나중에는 제가 해드릴 이야기가 없어요. 오셔서 다 말하세요. 불편했던 게 뭐가 있었다. 뭐 때문이신 것 같으세요? 이래서 이랬어요. 맞으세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제가 돈을 받고 상담을 하기에는 죄송해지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오시라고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단계까지 만들어 드리는 게 저희의 목표인 거죠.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식사일기는 자기를 관찰하는 중요한 일지예요. 오늘 내 생활이 어땠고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혈압이 올랐네. 어제 내가 뭐 했길래 오늘 혈압이 올랐을까? 일어났더니 막 피부가 가렵네. 내가 뭘 먹고 어떻게 생활했길래 가렵지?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설사를 했네. 어제 잘못 먹은 건 없는 것 같은데 어제 좀 추운 곳에서 내가 밥을 먹으면서 몸이 긴장했구나. 이런 것들을 내가 계속 관찰을 하다 이제 대화가 가능한 수준이 오시게 돼요. 그때가 되면 제가 졸업이라고 설명드리는, 저도 아직 사실 졸업을 못했는데 환자분들 먼저 졸업시켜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균형, 그리고 이 균형을 계속 잘 유지하는 습관으로 이제 정착을 시켜야 되는 거죠. 규칙적인 수면, 특히나 요즘 들어서 M타입 분들 제가 많이 설명드리는 게 의외로 이런 분들이 많아요. 집에 암막 커튼 치고 사시는 분들 많거든요. 제가 좀 제발 좀 커튼 좀 걷으시라고 해요. 해가 뜰 땐 일어나시고요. 해가 질 때는 주무세요. 해가 떠 있는데 중천에 떠 있는데 암막 커튼 쳐가지고 피곤하니까 계속 자고 있으면 낮에 당연히 피곤하고요. 밤에 또 잠이 안 와요. 이 악순환을 끊어내려면 다시 한번 태양이라고 하는 자연의 환경의 흐름을 내가 따라가려는 노력이거든요. 이 수면 시간, 기상, 일어날 때 어떤 환경을 보고 일어나는지, 눈 떴는데 탁한 어두운 곳에 있는 건 절대 건강한 상태가 아니거든요. 이 자연의 흐름을 내가, 이 계절의 흐름, 여름이면 빨리 일어나고 그 흐름 자체가 내 몸이 원하는 흐름이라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잘 찾아가려는 연습, 그리고 또 적절한 신체 활동을 매일 꾸준히 하는 것들, 그리고 스트레스의 관리 방법도, 이 스트레스라는 게 유전체 타입마다 제가 조금씩 팁을 조금씩 드리는 것들이 있어요. 똑같은 스트레스를 받아도 유전체 타입마다 반응하는 방식도 다르고 해소하는 방식도 달라요. 크게는 S타입 분들은 그거를 많이 흔들어 제껴야 풀어지는 분들이 <laughs> 많고요. M타입 분들은 파고들어야 해소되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대로 고지고대로 갈 게 아니라 내 특성을 이해했을 때 내가 어떻게 이걸 써야지 좋은지를 항상 고민해 보셔야 되거든요. S타입 분들 중에 변화가 빠르다는 특성, 장점이거든요. 근데 변화가 빠른 게 단점으로 작용하면 나쁜 감정들 팍팍 올라올 때 남들보다 티가 팍팍 나요. 그게 나쁜 게 아니거든요. 드러난 게 내 장점이니까 그거를 난 빠르게 좋은 쪽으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이런 내 특성을 이해한다는 점. 그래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도 사람마다의 차이를 잘 고민해보고, 제가 최대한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지만 저도 아직 살면서 모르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laughs> 같이 찾아가는 연습을 저랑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연과 교감하는 시간의 확보. 저는 S타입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저는 바다보다 산을 많이 찾아가려고 좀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요즘은 많이 못하지만 운동을 할 때도 저는 한동안 이제 좀 암벽 등반이라는 걸 좀 좋아해서 산에서 돌을 잡는 걸 상당히 좋아했는데 요즘은 좀 못하지만, 그런 환경들에 갈 때 저는 정말 신기하지만 아무리 피곤하더라도 산에서 별거 아닌 운동을 등산을 하고 오면 에너지가 정말 솟아나는 느낌을 느끼거든요.
이 자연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어떤 음식을 먹는가만큼 어떤 환경에 내가 처했을 때 내가 작동하는가를 몸이 맑아지면 맑아질수록 느끼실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계속 찾고 그 반응을 내가 느끼려고 노력하는 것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 생태균형의학의 핵심은 내가 어떤 타입인지 아는 거 중요하죠. 그거에 너무 매몰되셔서 타입 분류법 좀 알려달라, 이 타입이 왜 이렇게 나왔는지 알려달라 해서 조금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내가 이 자연의 질서 속에서 어느 관점에 어느 단계에 내가 처해 있고 그런 상태에서 나는 어떤 상태로 가야 하는가, 이 자연의 질서를 순응한다는 게 어떤 건지를 이해하는 이런 철학으로서 저희 EBM 생태균형의학을 바라보시면 좋겠고요. 자연과의 관계로 항상 해석한다는 이 관점을 삶에서 많이 적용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타입을 이제 M에서 16, S에서 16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같은 M29라든가 S 뭐 12라든가 해서 또 거기서도 제가 알기로는 특정 식품이 조금씩 틀린 걸로 아는데 그게 맞나요?
조금 더 세분화하려는 시도들을 저희가 하는 거는, 특히 저는 일단은 현재로서는 한약을 입장에서는 그걸 좀 고려를 많이 해요. 똑같은 S12라고 하더라도 원형의 관점에서 이제 여기에 있을 때랑 여기에 있을 때가 좀 다르거든요. 그 말은 지금 상태, 아까 보리로 예를 들어보면 보리라는 극성이 기본적으로 물을 상대적으로 피하지만 너무 말라있는 보리들한테 일시적으로 물을 좀 공급해줘야 되는 시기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거를 하려면 보리라는 원래 특성을 이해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가려는 방향이 어딘지를 알면 거기까지는 조금 끌어줘야 되는 시점들이 있는 거죠. 특정 식품이라는 게 그런 관점에서 저희가 좀 분류를 한 건데, 가지고 있는 에너지 중에서 조금 더 채워야 될 것들, 더 끌어가야 될 것들을 향해서 가는 에너지들을 갖고 있는 것들이고요. 한약재들은 제가 이제 처방을 할 때, 특히나 중증 환자분들을 처방할 땐 제가 진짜 시간을 많이 쓰는 게, 똑같은 약재들이 만 10가지가 있으면 이 중에 뭐의 비중을 올릴까, 뭐의 비중을 낮출까 같은 걸 고민하는 게 이런 방향의 속도라고 보면은 그런 것까지 고려해서 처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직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요. S 다음에 뒤에 숫자들이 있잖아요. 어떤 기준으로 숫자가 매겨지는 건지 그게.
그래서 오늘 이 원형으로 보여드린 이유가 이 스펙트럼인데요. 제가 색깔로 구분을 해놓은 이유가 그 타입의 특성을 좀 이해하시는 예시로 넣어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환자분들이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S32인데 왜 내가 끝에 없냐. <laughs> 그 스펙트럼이라는 게 우리가 일자로 보니까 스펙트럼으로 보이지만 원형으로 보시면 좀 더 쉽거든요. 원형으로 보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정도에 해당된다 했을 때 M19가 이 정도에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스펙트럼을 저희가 색깔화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색깔이 결국 조합이죠. 그것도 내가 어디에 속하기 때문에 어떤 색깔과 잘 맞는다. 이렇게 조금 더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스펙트럼이라고 하는 개념이 상당히 좀 어려운 점이 일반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도록 예시를 드린 거지 또 정확하게 이걸로 딱 1대1로 나누기 좀 어려운 게 있거든요. 설명하기가 좀 <laughs> 어려운 점들이 있긴 합니다. 근데 궁금하신 마음은 이해를 해. 내가 어떤 특성인지를 정말 그러면서 오늘 강의에 다시 한번 핵심 방점이 내가 무슨 특성인가를 아는 거의 목표는 내가 S18입니다를 알고 싶은 게 목표가 아니라 나는 누구를 만나야 되는 사람인가, 나는 어떤 질서 속에 살아야 되는 사람인가를 이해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건의사항인데 오늘 강의가 너무 좋았거든요. 또 시작하기 전에 이걸 듣고 강의 듣고 시작하면 참 도움이 많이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런 강의를 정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해주시면 초대하기도 좋을 것 같고.
저도 해드리고 싶은데 너무 힘드네요. <laughs> 제가 오랜만에 강의를 하는데 정말 쉽지가 않네요. 네, 노력해보겠습니다. 최대한 책을 박사님이 강의하시는 것도 그렇고 책에 정말 많은 내용이 적혀 있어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건데 제가 최대한 좀 쉽게 풀어보려고 한 거.
원장님 처음 이제 타입이 정해지고 나서 특정 식품, 좋은 식품 구분해 주시잖아요. 그거는 그러면 굉장히 조금씩 바뀔 수도 있는 거겠네요.
특정 식품 같은 경우에는 조금씩 달라질 수 있는데 처방전에 저희가 적어드리는 그게 환자분들 입장에서 똑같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그 안에서 맨 앞쪽에 저희가 적어드리는 것들이 그 극성을 고려한 가장 나에게 만든 것, 곡류들 중에서도 맨 앞쪽에 적어드리는 것들이 가장 나한테 필요한 것들을 적어드리는 것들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아직 식품 분류도 아직도 해야 될 게 좀 많아서 그 극성이 명확한 것들을 최대한 적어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개수의 제한은 있으실 수 있어요. 음식들 중에서는 제 처방전의 앞쪽이 가장 나에게 맞는 것들이라고 더 보시면 좋아요. 그 안에서도 앞쪽으로 갈수록
이것만 먹어도 괜찮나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아예 어느 타입도 드시지 않는 게
원형으로 보면 상대적으로 축에 가까운 애들일 가능성이 좀 높거든요. 그러니까 만났을 때 어느 쪽으로 이렇게 치우치게 하는 에너지가 강하기보다 좀 가운데에 가까운 에너지들이라고 보시면, 아마 저희가 이전에 공지도 한번 드렸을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특성이 바뀌었던 음식들은 그렇게 권장드리지는 않아요. 그 식물의 생태 환경이 너무 조금 불명확한, 그렇게 조금 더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최종적으로 확정된 것들을 분석하는 게 좀 있긴 어려움이 좀 있기는 합니다. 건강한 분들한테는 그 정도도 본인 몸으로 해석할 수 있을 텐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굳이 그런 거 드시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오늘 강의를 들으면서 그동안 제 타입에 맞는 음식 위주로만 이제 잘 먹으면 된다고 아주 안일하게 생각을 해왔는데, 오늘 원장님 강의를 듣고 보니까 그냥 음식을 떠나서 상대방을 이렇게 포용하면서 이렇게 관계를 맺어가는 그런 관계에서 강의를 듣고 나니까 그러면 제가 갖고 있는 그 번호가 의미하는 것이 상당한 그 의미가 있는 건데 그 내용을 모르고 처방받던 음식에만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이러고 살았구나 그런 마음이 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러면 각 번호마다 그 번호가 갖고 있는 특징, 장단점을 잘 알아서 이렇게 해야 더 상생하면서 성숙한 그 방향으로 나간다는 그런 것이 지금 데이터가 되어 있는가요?
그래서 이제 제가 상담을 할 때 많이 사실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걸 이제 최대한 자료화하고 데이터를 쌓은 걸 언젠가는 공유 드릴 날이 있을 것 같아요. 많은 요청이 있으시니까 최대한 빨리 만들어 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같은 뭐 M29라도 내 처방전이 그게 제일 잘 맞는 건데 뭐 이게 좋다더라 하면은 같은 타입이면은 나도 그거 많이 먹어야 되겠다 이런 말로 오는데 저는 가끔 그러거든요.
네.
다른 사람 처방전 볼 거 없다. 내 처방전이 곧 나의 병하고 연관된 거니까 거기에 맞춰서 해라 이런 말을 하는데 오늘 이게 이제 확실히 들어보니까 같은 타입이라도 내가 어떤 병에 걸리고 내가 어떻게 태어나고 어디서 자랐고 이런 거에 대해서 세밀하게 분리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아직 저희가 또 연구해야 될 부분도 사실 좀 많아서요. 특성을 점점 더 세분화하고 정말 개별이라는 의미를 조금 더 구체화하는 시도들을 하고 있는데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기는 합니다.
저는 생수를 마시는데 1년 12달 보리차를 마신대요. 어머니 음양 몰라요. 만약에 어머니 양이라는 의미라면 이 보리차를 1년 12달 마시면 몸이 어떤지.
만약에 이제 음인인 분들이 보리를 실제로 많이 마시면 많이 얘기를 하는 예시가 음타입 분들 특히 맥주 드셔보시면 느끼는 반응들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수분이 좀 많이 나가는 형태들을 띠고요. 소변을 많이 본다거나 소변을 많이 보면 뭔가 좋은 것처럼 해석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죠. 수분이 많이 나가는 형태로 반응하는 패턴들을 많이 띠게 되죠. 근데 그걸 가지고 보리 많이 먹으니까 소변 많이 보면 M타입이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런 특성을 좀 띌 수가 있어요. 양인분들한테는 보리물은 아주 좋으시죠. 아주 약이 되시죠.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 좋다기보단 몸이 건강하다면 반응을 할 거고요.
근데 87 어머님인데 보리차를 그렇게 1년 12달 계속 마신다면
우리가 타입을 모를 때는 이것저것 균형 잡혀서 먹는 게 상대적으로 안전합니다. 그래서 반응을 한번 잘 관찰해 보시고 어머님이 물을 드시고 어떻게 반응하시는지,
물 안 드세요. 물 마시면 화장실 자주 간다고 물 아예.
그러면은 해석을 해야 될 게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러면 병들어 있는 상태라고 보는 게 맞겠죠. 고생하셨습니다.